새벽 세 시, 캄캄한 어둠을 뚫고 바다로 나가는 배가 있습니다. 홍게를 잡는 배라는데요.
저 고, 전방에 고성 있는 쪽으로 가야 돼요. 한 세 시간 정도 가야 됩니다.
근데 왜 이렇게 새벽에 일찍 출발하세요?
새벽 일찍 그 원래는 이제 동트기 전에 이렇게 해야지 좀 선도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새벽 일찍 가는 거예요.
캄캄했던 바다에 슬며시 아침 해가 떠오르면 홍게 어장이 가까워진 거랍니다. 그런데 그물 올라오는 속도가 좀 느린 것 같죠?
홍게가 칠백 미터부터 한 천오백 미터 사이에 나는데 우리가 지금 저 조업하는 데는 이제 천백 미터예요, 천백 미터.
이 녀석들이 깊은 바다에서 서서히 끌어올려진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그런데 꽤 실한 홍게가 잡힌 모양입니다.
이거는 좋은 거지, 이거는. 어, 이건 뭐예요? 이건 박달이나 비슷한 거야, 이게. 박달. 네, 살이 깍 들은 거, 이게 한 구십, 구십 퍼센트 들은 거라고, 이게. 이게 박달이라 뭐, 박달나무 알잖아요, 나무가. 나무 딱딱 하면서 그냥 뭐 알차잖아요. 그런 뜻을 해가지고 박달이라는 거예요.
박달 홍게처럼 반가운 것도 있지만 그만 김이 새는 녀석도 있습니다.
물방 살이 없으니까 문을.
한눈에 봐도 차이가 나죠. 만선은 아니지만 섭섭잖을 만큼 홍게를 잡고 항구로 돌아왔습니다. 물품을 주문받아 오가는 나루터라서 주문진이란 말이 있을 만큼 활발한 항구죠. 요즘엔 한동안 뜸했던 오징어도 제법 잡힌다고 합니다. 이창규 선장이 잡아온 홍게는 가족들이 마중 나와서 봤습니다.
조카입니다.
조카, 외숙모.
삼촌입니다. 저는 삼촌 배 들어왔을 때 삼촌한테 게 받아서 장사를 하고 있고.
삼촌이 게 잡으니까 와서 게 판매를 해라. 요즘 게 판매가 대세니까 한번 해봐라 해서 하게, 하게 된 게 육 년, 육 년 됐는데 지금 잘해요.
어민수산시장. 이야, 이 홍게가 산처럼 쌓였네.
예, 예.
아, 이거 음. 악수 한번 하자, 악수. 이 홍게가 태양을 닮은 것 같아, 태양. 여기 동해에서 떠오르는 태양 빨간 거 있죠, 그게? 이게 무거운 게 이게 전부 살, 살이 들은 거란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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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이에요.
굉장하구만, 그 무게가.
네.
들어보니까 뭐냐, 엄청난데.
그렇죠. 이 홍게는 수심이 워낙에 깊은 천삼백 미터, 천사백 미터에서 잡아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살도 많지만은 크고 아주 맛있어요. 달고.
아, 이 안에 달고 무게가 있다는 거면 이 안에 물이. 그렇다면 홍게 맛을 안 볼 수는 없겠죠. 그런데 홍게 요리를 할 때면 잊어서는 안 되는 일이 있다는데요.
짠물을 머금고 있기 때문에 홍게는 입을 따서 짠물을 빼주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딱 세 마리 사이즈. 이렇게 엎어서 놓게 되면 장이 다 빠지게 버리기 때문에 뒤집어서 놓고 있습니다.
워낙 수심 깊은 곳에 살기 때문에 수압을 견디느라 몸에 물을 많이 채운다고 합니다. 이건 뭐예요? 탕이?
아니, 게 이제 홍게 찌는 거예요.
아, 찌는 거구만요. 아이고. 그런데 홍게 먹을 땐 순서가 있답니다.
닭하면 닭다리인데 게하면 게다리입니다.
자, 하나씩 하나 주세요.
아니, 드셔.
많이 움직이는 부위의 살이 맛있다는 얘기가 있죠. 과연 홍게다리도 그랬습니다. 정말 달구만요. 자꾸 먹고 싶어, 이런 충동. 그냥.
이거죠. 이게 홍게는 다리는 단맛이지만 몸통살은 내장이 배어있기 때문에 녹진한 맛이 강합니다. 고소한 맛이 일품입니다.
어휴, 빈틈없이 실하게 들어찬 홍게장에 저절로 숟가락이 가더군요. 음. 이건 여기다 밥 비벼 먹으면 기가 막히겠네, 이게.
네, 일단
최고입니다.
음.
막 비벼서.
네, 진한 홍게장에 밥을 비빌 때는요, 다른 양념이 필요 없답니다. 참기름 약간에 김가루면 충분하다네요. 그리고 게딱지에 예쁘게 담아주면 완성입니다.
홍게탕의 맛이에요. 제 맛을 내는 홍게장이에요. 황장이라고 그래요.
황장.
네.
아, 왜 황장이라 그래요?
왜 황장이냐면요, 검은스름한 회색빛이 나는 건 먹장이에요. 음. 근데 홍게 중에 장은 황장, 요 황장을 알아줘요. 그리고 밥을 비빈다든가 이 찌개를 했을 땐 개운해요. 일단 시원하고.
찐찐 찐이야 하는 소리가 저절로 나오는 홍게탕이었습니다. 아이.
큰 거만.
색다른 홍게 요리도 있다는데요.
생물 홍게를 얼음물에 담그면 한 일 분 이내에 꽃처럼 핍니다.
얼음물 덕에 탄력이 생겨서 쫄깃하니 씹는 맛이 좋아진 홍게꽃회입니다. 바지런한 가족들을 닮은 주문진 홍게 밥상입니다.
이제 선수 다 됐어요. 처음에 왔을 때는 어리어리 하더만.
<laughs>
그런 걸 느꼈어요. 서울이 제일 바쁘다고 생각했는데 서울보다 바, 바쁜 곳이 주문진이었고, 네, 나이 상관, 나, 젊은 사람이랑 나이 많으신 분 상관없이 새벽부터 일을 하시고 항상 부지런하시더라고요.
아, 그래. 어떤 점이 제일 바쁜 거요? 음. 어.
수산물은 부지런함이 있어야 할 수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그렇지, 선장님이 새벽 세 시부터 나가시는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제가 드라마에서 한 선장 역할을 비슷하게 해봤는데 나갈 때는 아내한테 나 다녀올게. 어. 이제 이렇게 한마디 하고 쓱 나가다가 아들 방 문을 열어보는 거야. 이제 이렇게 자는 거 보고 저녁에 만날 수 있나? 이 전쟁터에 나가는 것 같은 느낌이니까.
그러니까 일에 나갈 때는 절대 인사 안 해요. <laughs> 말도 안 합니다.
어, 말도 안 하고.
그냥 어디 갔다 올게 이런 게 아니거든요.
그게 아버지 마음이죠. 묵호는 먹, 묵자를 씁니다. 바닷빛이 검푸르러서 그렇다고도 하고 석탄을 실어 날라 그렇다고도 합니다. 하지만 오징어가 워낙 많이 나서 오징어 먹물색을 닮아 묵호라는 설도 있죠. 할머니 삼총사가 묵호항에 출동했습니다.
오징어 주세요.
오징어 크고 좋아요.
네, 할머니들은 항구에 산처럼 쌓인 오징어와 함께 평생을 보냈다는데요. 예전엔 오징어가 그렇게 많이 잡혔나 보죠.
아유, 많이 났지요. 옛날에는 뭐 오징어가 뭐 얼마나 났는지 말도 못하죠.
이렇게 오징어 나면은 어떻게 하셨어요? 어떤 일 하셨어요?
오징어 건조했죠. 낙에서 건조, 벽에서 건조, 예, 나무 판장에서 아주 뭐 말도 못하지.
건조.
옛날에는 장화 없으면 여기 못 살았어요.
<laughs> 아이고, 묵호에는 정말로 신랑 없이는 살아도 장화 없인 못 산다는 말이 있답니다. 다들 덕장 일하던 시절의 얘기겠죠. 할머니 댁 마당도 오징어 덕장이었습니다. 이 기둥마다 줄을 매고 오징어를 말렸다죠.
십 년 전까지도 이 기둥엔 오징어가 주렁주렁 걸려 있었답니다.
아, 요건 세민 기둥인데 옛날에는 오징어 할 때 나무로 했는데 나무가 막 썩어가지고 세면 지동을 했어요.
썩어가지고 이 샘이 지동을 했잖아. 말로 가지고 추구 지어가지고 서울로 붙이잖아.
여기 옛날에 물탱크. 아니, 물이 없었어요. 우물이 저 놈에 아주 멀리 가야 있으니까 수돗물이 안 왔어요, 그때는. 그러니 물이 없으니 물탱크다가 물을 담아서 오징어도 씻고 뭐 먹는 물도 하고 빨래도 하고 그랬어요, 이거.
그런데 항상 붙어 다니는 세 분은 어떤 사이시죠?
아, 신우 올케 사이도 되고 뭐 친구 사이도 되고 그래요.
그럼 다 오징어
예, 예, 다 우리가 다 덕주지요, 말하자면.
덕주.
예, 덕주는 이렇게 말라 이렇게 사다가 말르는 사람이 덕주예요. 예, 그리고 오징어 또 배 따는 사람도 있어요. 그 전에 등짐 지고 댕기는 사람도 또 그 사람들도 있고. 오징어, 오징어를 그 전에 옛날에는 이렇게 막 널었죠.
아.
오징어를 요것도 이렇게 하는 거라고. 이거는 이래 놔두면 그냥 물러서 안 돼요. 이렇게 또 쳐야 돼요. 지금은 전기로
덕장일로 눈코 뜰 새 없이 바쁠 때 먹던 음식을 만드신다는데요.
통찜, 오징어 통을, 통으로 이렇게 찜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 오징어 내장까지 다 먹습니다, 이거는.
네, 솥에서 물이 끓으면 오징어 몇 마리를 통째로 넣습니다. 한 오륙 분이면 완성되죠.
그거는 빨간 거 하나 더 할까? 어, 다 익은 그치? 오, 이쁘다.
네, 보통은 한 김 식히고 썰어서 먹지만 그냥 통째로 먹는 분들도 많다죠.
오, 맛있겠다. 이건 원칙은 한 마리 들고 막. 아이고, 나 한 마리 먹어야 하겠다. 아이고야.
감칠맛 폭발하는 오징어 통찜. 간단하고도 맛있어서 모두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오징어는 삶아서 껍데기를 안 벗겨도 됩니다, 이거는.
끼니거리가 없고 먹을 사람이 많을 때는 이걸 자주 만들었다는데요.
오징어 이거 이래 가지고 올라오면 아주 좀 많이 저거 해갖고 이거 지게다 저다 주면 우리는 이거를 좀 씻어가지고 이래 송그라서 물회를 해 먹었지요. 물회를 많이 해 먹었지요.
이걸 할 때는 장을 먼저 엮고 요렇게 여가지고 물회를 합니다.
여기에 양파며 오이며 그때그때 부엌에 있는 짜투리 채소를 썰어 넣으면 간단하면서도 맛있는 오징어 물회가 완성된다죠. 바닷가 사람들의 패스트푸드라고 할까요?
이건 오징어 이제 내장. 오징어 일이라는 건 이게 일이에요. 이게 여기 일이래. 이게 오징어 똥이라는 거예요, 이거. 예, 오징어 똥.
응, 오징어, 오징어 똥.
이거 가지고 빡짝장도 끓여 먹어요. 시래기 넣고.
네, 사전에도 없는 빡짝장이란 된장이나 막장에 채소를 다져 넣고 되직하게 끓이는 건데요. 이 댁에선 여기에 오징어 간을 같이 넣는답니다.
옛날에 우리 그 찢어가지고도 많이 먹었다. 이거 밥을 해갖고 보리밥 해갖고 아이고.
오징어 간으로 빡짝장을 끓였으니 남은 부위론 뭘 만드실까요?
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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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찢어놓으면 얼마나 맛있다고. 이거는 소금 해야 돼, 소금. 이걸 장에 해놓은 맛이 없어.
너무 많이 넣지 마. 그만 넣어 이제. 그만하면 작겠어.
이래가지고 한 손씩 길어놓으면 뭐 뭐 뭐 막 퍼먹지 뭐 일하다. 일하다가 배가 호출하거든. 이러면 이제 이리 찢어놓으면 막 퍼먹지 뭐.
오징어 내장도 버리지 않던 알딸함이 별미를 탄생시켰습니다.
이거 맛있겠다. 빡짝장 먹을래? 물에 먹을래? 빡짝장을 놔서 그래 먹어봐. 음.
네, 묵호 오징어 밥상이 완성됐습니다. 어떤 음식은 맛보다 오랜 기억을 먼저 떠올리게 하죠.
한 오십 년 전에 그때는 보릿고개가 와가지고 뭐 먹을 게 있어요. 이런 거나 찢어가지고 이거 찢어가지고 그냥 비벼가지고 한 그릇씩 먹으면 뭐 배가 부리고 뭐.
그래도 돌이켜보면 함께할 수 있어서 좋은 인생이 아니었을까요? 강원도 삼척시.
너무 좋다.
아, 맛있겠다. 기름기 없고 맛있겠는데요.
응, 이거 맛, 맛있겠다.
뭐 하오 도대체?
어서 오세요.
예.
아이고야, 꽁치 먹고.
아이고 오늘 뭐 하는지.
아이고, 이웃들도 찾아왔습니다. <laughs>
엄마 요즘 집안 꽁치 나는 철이잖아요.
어 맞아. 이럴 때면 옛날에 많이 났지.
많이 났어.
예.
응.
그래서 저 요번에 이거 집안 꽁치 이거 꽁치국수 하는 거 제대로 배워보려고요.
응. 어.
뭐 넣고.
먹잖아요.
어 맞아 맞아 맛있지.
그거 제가 요번에
옛날에 옛날에 뭐 여기서 나는 거.
응.
집안 꽁치 여기
지방 꽁치라는 거는
여기서 나는 거.
여기 연안에서 나는 거.
어, 여 연안에서
여기 우리 여기 지역 바다에서 나는 꽁. 지방 꽁치는 원양산보다 기름이 적어서 굉장히 담백하거든요. 그래서 요리를 해도 비린내가 덜하고 고소하고 맛있거든요.
비린내가 덜.
이 사람은 피대 깨끗이 씻어. 그래야 고기가 비린내가 안 나. 예.
네.
정라진 사람이라면 질리도록 먹은 음식이라는데요.
뭐 이렇게 꽁치가 흔하니까 많이 잡아오니까 이렇게 야채를 넣고 고기 다져서 이제 애들은 이렇게 동그랑땡 같은 거 좋아하잖아. 우리들 애들 키울 때. 그래서 전을 부쳐서 이렇게 애들 밥 반찬도 하고 도시락 반찬도 해서 보내고 학교로. 그래. 그러니까 야
꽁치 위에 대파를 올리고 다지는 것도 어머니들이 생각해낸 재밌는 요령이라죠. 이제 반죽을 동글납작하게 빚어서 부치면 되는데요. 아이들 장성한 뒤로는 어머니들도 오랜만에 만드는 반찬이랍니다.
이거 내 먹어.
뼈도 하나도 안 씹혀.
안 씹히지? 그 부드럽게 어.
음, 맛있다. 근데 학교 다닐 때 정말 이 정라진 친구들이 도시락 반찬을 진짜로 제일 잘해왔어요. 노가리 조림, 오징어 볶음, 뭐 이렇게 생선 요리, 명태 진짜 잘해왔거든요. 그래서 점심 밥 시간이 되면 진짜 정라진 친구들이 제일 인기가 많았어요.
같이 먹으려고 그러지.
진짜 맛있게 잘해왔어요.
꽁치전 부친 날엔 요리 하나를 더 만들 수가 있다는데요. 바로 꽁치쌀을 듬뿍 넣고 끓이는 칼국수랍니다. 콩가루를 섞을 땐 붓지 말라고 얇게 밀고 밀가루만 쓸 때는 두텁게 밀었다는데요.
넣을까?
엄마 물 끓어요.
어, 혹시 넣을까? 뭐 넣어?
이 고기는
고기부터 넣나? 불이 시원찮아갖고 가지고 빨리 절로 가야 돼.
그런데 이렇게 하면 꽁치살이 부서지지 않을까요?
넣잖아, 얘를.
어차피 이거는 부서지는 물건이니까 육수에 들어가서 이렇게 부서져서 국수를 같이 넣어 삶으면 이렇게 씹히는 맛으로 먹는 거니까 칼국수가 들어가고.
어, 어떻게?
네, 삼척 정라진의 대표적인 향토 음식 꽁치국수가 완성됐습니다. 이야,
아까 고생하셔서. <laughs> 야, 고생했어.
예, 넣어야 맛이 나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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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념 간장을 넣어야지 맛있지.
응. 응. 아유, 그래도 뭐 옛날 꽁치 두드려 넣고 어 맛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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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지요.
아우, 그대로 옛날 맛이 아니야. 그냥 공식, 야, 공.
맛있네. 좀 줘. 응. 국수도 꼴뚜국수가 맛있겠다, 야.
오래전 이 마을에선 콩가루를 넣어야 국수라 했고 이렇게 밀가루로만 한 건 꼴두국수라고 불렀다네요.
아, 형님 옆에.
예.
응. 한, 한 가지만 먹자.
네, 아들, 딸, 자식들이 다 외지에 나갔다가 그 뭐 고향에 한 번씩 오면은 아, 옛날에 어렸을 적에 크, 크고 크던 때 그 시절에 배고픈 시절에 이 꽁치 칼국수 한다 그러면은 잊지 못하고 다시 한번 와가지고 찾아와가지고 그 맛을 보고 그때 그것을 회상할 겁니다.
그러면은 좀.
인생이란 결국 고향으로 돌아오는 과정이란 말이 있다죠. 고향의 맛을 생각하면 정말 그런 것 같죠. 네, 여기 이 해가 떠오르는 동해는요, 모든 것이 새롭게 시작되는 곳이기도 하죠. 태양, 바람, 끊임없이 저 밀려오는 이 파도들의 이 기운. 저는 오늘 이 동해에서 몸과 마음도 좀 새로워지는 느낌을 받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